야! 우와! 무슨 소리야? 야! 아니야! 민지야! 민지! 아침이 밝았어요. 다들 일어나세요. 오늘 밥은 김이랑 밥입니다.
누룽지도 있어요.
아, 와우, 누룽지도 있답니다. 야, 거기 내 자리야.
여기 한 개 다요?
네. <laughs> 네.
같이 써요.
아, 진짜. 여자 존이에요. 여기 스킨로션. 같이 쓰는 거여서 쓰고 싶은 거 골라서 쓰면 된답니다. 와! 야! 울릉도 아침바다 좋다야. <laughs> 아, 이거 누리구나.
야, 여기 울릉도 아니라 여수야, 여수.
아, 그래, 여수, 여수, 여수다. 바다.
아니면 혜진은 원래 그게 안 받는 거지. 그런 거 있더라고. 내 몸에 약간 진짜 수면제 먹은 느낌 찌릿 약간
수면제가
아,
수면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난 잘 줄 알고 있지. 그걸 느껴가지고 일부러 했거든 더.
<laughs> 하는 것 같다.
하고
내일은 블랙 쿠션을 써볼게요.
제가 쓰고 있는 블랙 쿠션인데.
네, 그러니까요. 그쪽 거 쓴다고요.
아, 제 거요.
네. <laughs> 그럼 제가 누굴 거 써요? 없는데.
아니, 있는 줄 알았죠.
없어요, 그런 거.
2시간이면 뭐 맞지?
그럼 안 되겠다.
갔다 왔어 그죠?
3박 4일 했던 것 같은데요?
3박 4일? 그렇게 짧게 갔어?
그렇게 짧게라뇨?
왜? 3박 4일.
그때는 그렇게밖에 못 갔잖아.
너 거기서 돼?
어쩌라고, 짧다니까?
<laughs>
<laughs> 그때는 그때고 그냥 어쨌든 짧다고. 난 짧다가 끝이야. 짧게 갔네. 정말 어이없어.
몇 밤 며칠로 간 줄 알았는데 너는.
그 정도 갔겠지 뭐. <laughs> 생각 안 했어 그거는. 너가 그렇게 말이.
야, 오늘같이 길게 가는 날은 우리 이제 없을걸? 우리끼리 가는 거?
하도 안 좋아 비행기 가가지고.
나도 알고 있어.
아니 카트 많이 가서 그러지.
나도 알고 있어.
아, 알고 있구나.
그냥 생각하는 거야, 생각.
어.
질문이 아니고.
아니, 알고 있는 걸 자꾸 말하지 마.
자꾸 찝어줬어 내가?
어. 마치 선생님처럼.
어, 알겠어.
아니, 그냥 내가 묻는 거에 대답만 하면 돼.
묻는 거 아니었어? <laughs> 묻는 것처럼 아, 알겠어.
묻는 거 아니라고. 달라, 미세한 게.
알겠어요.
지금 너 비디 써 지금?
근데 오늘은 내가 여기서 잘게.
이거 빛이야.
응.
침대 가서 자.
어. 쟤 우린 침대라서 춥다 좋은 건가? 꿍꿍이가 있었다.
배려심인 거지 뭐. 혹시
응.
나를 줘야지 왜 바닥에 냅둬.
내가 왜 널 줘야 되는데?
내 거 내가 이렇게 쓰고 있었으니까.
이 거울을 쓰고 있다고 너가 나한테 말 안 해줬잖아. 내가 이게 거울인 줄 알았겠니?
알겠어. 내가 이거 거울이라고 안 했어? 아까 전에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안 했어. 아니? 난 그냥 네가 빗 이러고 있다가 자하고 준 줄 알았지.
알겠어. 이제 빗을 아까 전에 썼어. 지금 거울 쓰고 있어.
야, 너 진짜 웃긴다. 야, 나 네 말을 이쁘게 해줄 수 없어. 아, 나 빗 쓰고 있었어. 이렇게.
빗을 쓰고 있었어.
<laughs> 속상하다 얘.
<laughs> 그래서 왜 울어요?
이용식 이었으면 뭐라 할 거야?
됐으면? 혜정아.
야, 지랄하지 마, 씨. 짱나네.
혜정아. 빚을 다 써버렸구나. <laughs> 끝.
다음에는 이렇게 가져가야겠어.
살려고 그거 살려고 했던 거잖아.
그랬어?
아니 그냥 아침에 간단.
그냥
이거 한 폭이라고?
뭐 먹었어?
요거?
거울이 있냐?
아, 근데 나도 뭐 씹었다.
야, 너 설마 같이 잘랐네.
어머나.
야, 뱉어 빨리.
이렇게 뜯겨져 있었어요.
반쪽 안에 내버렸네 그냥.
봐봐.
짜라란!
야, 다 들어갔네 그러면.
난 참겠는데.
미안해. 한다는 게 김 자르는 거였는데.
야, 너 진짜 김 파괴하구나.
미안해.
넌 대단한 아이구나.
너네 상상도 못해, 내 하는 거.
나는
홍준아, 너는
야, 아침 당번 제외시키 자신이네.
나는 나는 너네 죽일 수도 있어.
음식할 때 그냥 앉아있어. 그냥 너가 그래 좀 도와주고 싶다면 설거지 정도?
난
내가 담당할게. 어, 내가 써.
아니, 이거 안 보이길래.
김치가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
미안해.
근데 너무 그런 아. 대박. 야, 완전 대박이다. 진짜 최고다. 얘들아. Hi. 아. 화면 이거였거든? 너의 트레이드 마크가 사라진 줄 알았어.
아니 이게 잃어버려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야.
야, 이하늘. 키르큐펠! 키르큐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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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르큐펠. 와! 뚱뚱이들은 거기 푹푹 들어간다. 야, 그게 더 위험해, 근데. <laughs> 손잡고 가는 거. 이거 물 한번 만져봐야지, 여기 왔으면.
오른발 오른손 같이 나가. 여기 한번 인사하고. 시작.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어때, 멋있어?
야, 멋있어.
하나도 안 추워.
야, 혜주 돈 많대. 여기서 쓰는 돈 혜주가 다 쓴대.
제가 제일 돈 제일 없어. 진짜 거지야. <laughs> 미안하다, 혜지야. 미안하다. 아, 체면 차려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야.
추워, 얼어 죽어야지.
<laughs>
동영상이야.
표정 뭐야? 오, 너네 바보셋 같아.
너는 좀 귀여운 것 같아.
어, 귀여워. 찍어줘.
너네도 귀여워, 근데.
네, 그 바보 같은 게 귀엽다는 뜻이지, 맞지?
<laughs> 어, 맞아. 쟤는 저 안에 있었네.
얘들아, 이거 맛있겠지? 아니면 여기서 도넛 먹자.
야, 난 이거 먹을래. 난 도넛
도넛만 사서 먹자.
너는 먹어야지.
먹겠다.
프레첼도 맛있다. 야, 치킨 맛있겠다.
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먹자, 먹자, 먹자.
오, 와.
얘들아, 야, 파는 이런 거 사자 우리. 진짜 맛있겠다.
어, 좋아. 와, 야, 파대 진짜 크다.
진짜 맛있겠다.
파대가 왜 이렇게 커?
아니야? 진짜 구워 먹으면 대박 맛있겠다.
아마 오늘 사야 돼. 맞아, 맞아.
어.
오늘 삼겹살이니까.
돈 어딨어? 우리 50만 원 냈는데 어제 11만 원, 10 얼마 써.
응.
회사 안 가요?
키르큐펠.
실피페 산대.
키르큐펠, 키르큐펠.
얘들아, 그거 알아? 내 패딩 잠기지 않는다?
모르겠네. 가자.
가격 대비 가성비 괜찮다. 근데 이거 내 패딩 진짜 안 잠겨.
와, 춥겠다. 치코즈다. 우와. 야, 이 폭포야. 썰매 타고 싶었는데. 안녕. 야, 신아, 여기 그거 해. 너 강원도에서 했던 거.
앉아서 쭉 하기. 여기 안 돼.
거기 폭포야. 저기 물이 얼었는 건데.
배는 넌 빌려 먹는 아니, 여기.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야, 여기 하늘 봐. 여기 하늘 봐. 진짜 이쁘지 않아? 진짜 이쁘지 않아?
내가 하늘이야.
아, 맞아. 하늘이 이쁘다.
없는 것 같아. 엘라스틴.
조심하세요.
엘라스틴. 엘라스틴.
조심하세요.
엘라스틴.
무지개가 떴어요.
와, 진짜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니야. 완전 이뻐. 여기서 우리가 밥을 먹는겨? 와, 이런 게 있었네. 저기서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우와, 완전 쩔어.
빵 한 입 먹어. 여기 음식 다 맛있는 것 같아. 우리 스타일이야 완전. 이거 고기야 고기. 이거 먹을까? 엄청 짜. 짜. 소금 까야지.
야, 소금 놔줘.
왜?
여기 같이 먹게. 소금아, 저기 소금 많이 떠.
신혼부부긴 한데 행동은 아줌마야.
아니, 이렇게 먹으니까 그때 맛있더라고.
옆 좀 보고 먹을게.
나도 좀 보면서 먹을게. <laughs> 풍경이 좋네. 풍경이 너무 좋아.
그 정도면 주고받는 거 아니야?
풍경이 너무 좋다.
이게 인심 아니야?
아, 이거. 에. 라라라라라 에. 그게 뭔데?
인스타 릴스. 릴스에. 이렇게.
얘들아, 너네 오징어
영상이야.
론드란가르, 론드란가르, 론드란가르. 애들아, 빨리 와야 돼. 단체 손님 온대. 뛰어. 아, 단체 손님이래. 단체 관광객.
식당 어딘데요?
갈비집, 갈비집 얘들아. <laughs> 얼른 가. 근데 추우니까 더 좋다. 우리 여기까지 올라왔어? 와, 뭐야?
진짜
야, 파도가 왜 저렇게 쳐?
와.
어. 우와, 우와.
그거 장갑 터치. 우와, 나 이거 자른 같네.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딱인데?
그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요새 이런 장갑 써.
이렇게 있어. 그죠?
요새 이런 장갑 네.
아, 자네도 혹시 여기 자를래요?
무서워?
오, 대박이야?
아, 이거 눈이네?
그지 너는 완전 짱짱하다.
방수가 안 돼, 방수가.
아니 심지어 솜이 비쳐.
야,
그니까. 나는 그냥 젖었어 이렇게.
야, 니도 젖었네? 방수다.
겨드랑이 볼래?
너 것도
<laughs> 내 겨드랑이.
이제 손을 위로 올려.
오.
진짜 아파.
스톤 브릿지 가는 중.
뭐야?
야, 근데 야, 수미 거 진짜 깊어. <laughs> 아니야, 수미 거 겁나.
쟤 왜 저래?
야, 이거는 야,
야, 엄청 깊지, 이거 봐. 아니, 얘는 무릎까지 와. 야, 나 깜짝 놀랐어. 수미가 지나간 자리 갈라 했는데. 아, 오케이. 누가 던졌어, 아까 근데?
아, 먼저 던졌어?
어, 먼저 던져.
아, 빨리 친구들 복수해줘 빨리. 던져.
준섭이가 던졌어! 가라! 야! 내 친구를 때려?
1부 후퇴.
아, 바보야.
일본
1부 후퇴 할게. 1부 후퇴.
아, 다 젖었어.
나도.
아, 야, 양말도 젖었어.
나 지금 등 다 젖었어.
아.
야, 준섭이 몬스터 우리가 해줘야 돼.
몬스터야, 준섭이 몬스터야?
어, 몬스터야. 대왕 몬스터. 우와!
야, 준섭이 엄청 세게 만들어.
지금 현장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여기입니다.
네! 네! 조졌다. 휴대폰을 잃어버린 줄 알고 걷다가 찾았어요. 아, 근데 얼굴이 너무 빨개요. 아, 얘들아 일로 오래. 우와.
여기 방금 그거구나.
그런가 봐. 야, 대박이다. 우와. 오, 야, 무서워. 야, 진짜 무서워. 빨리.
야야야, 오, 오.
야, 무서워. 무슨 소리야? 야!
와, 미쳤다.
야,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아니야. 민지야! 민지야!
Reality's gonna fade away. I might go to Monaco. I might spend $1 million floating down the Riviera.
예?
관심 가져 그래도.
네가 술 먹는데 왜? 내가 네 남자친구도 아닌데.
그런 관심 말고.
그럼?
이게 밑에
아, 우리 너가 다시 말해. 다시 얘기해봐.
나 오늘 밑에 술 먹는다.
술 먹는다고?
어, 뭔가 센치해.
아, 진짜?
어, 어, 알겠어.
알겠어, 오늘 마셔.
야, 표정 마지막 표정 뭐야?
어? <laughs> 뭐가?
너 여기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봤어?
너 이 입꼬리 말이야.
<laughs> 너 입꼬리요.
보였어? 이쪽에서 안 보이는 줄 알았어. 미안해.
어. 우와, 이거.
<laughs> 야, 이거 웃기다.
야, 미친 거 아니야?
비주얼 미쳤어.
야, 이건 완전 아웃백이야.
나 잠깐 한 번 맞아.
진짜.
두께가 더 높은 걸 선택할까, 긴 걸 선택할까? 고민된다.
아, 근데 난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거든?
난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
나도 이거. 근데 근데 나는 이거.
경쟁자.
아, 이것도 맛있겠다.
맞지? 이거 맛있겠네. 이거랑 이거.
나도 이거 아니면 난 이거야.
어.
어, 씨, 너 너무 씨! 우리 둘 다 이거 먹으면 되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일단 너부터 골라.
야, 일단 한번 들어볼게. 너 뭐 먹고 싶은데?
이게 좀 뭔가 먹고 싶.
아이고, 그러네. 근데 이것도 괜찮다. 나 이거 할게.
왜 물어봤니? 미친놈아.
<laughs>
미친놈아! 조금씩만.
어디에다 퍼줄까? 여기.
네, 되게 멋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그치.
어.
이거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살짝만. 여러분, 우리 오늘 맛있겠죠?
자, 치워.
요리 잘하는 여러분 있으면 정말 최고예요.
진짜.
방토도 가져가. 든든해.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긴 하다.
생은 진짜 맛없어서 깜짝 놀랐어.
어. 먹어라.
여러분, 오늘은 지금 한 11시쯤 된 것 같은데 내일도 8시 일정이 있어서 오늘의 브이로그도 끝!